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의 갑자기 뭐 이적설이 조금 수면 위로 또 떠오르고 있는데, 이거는 한국에서 발췌한 기사는 아니고요. 아랍에 있는 한 매체에서 알카스트 스포츠라는 매체인데, 요 매체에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사우디 프로리그 알 아흐리라는 팀에게 관심을 지금 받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티모 베르너가 토트넘이랑 재계약에 성공했습니다. 뭐 재계약이라고 하기는 애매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 게 임대 연장에 합의를 했고요. 이번에는 주급 100%를 토트넘에서 이제 부담을 하도록 하고 이적 조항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계약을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토트넘은 현재 베르너를 토트넘에 데려오기 위해서 임대료를 부담할 예정이며, 베르너가 라이프치히에서 받고 있던 연봉의 전액을 토트넘 측에서 부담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베르너의 기본 주급은 약 한화로 2억 8,100만 원 정도로 파악되고 있고요. 베르너가 만약에 다음 시즌에 좋은 활약을 보여준 이후 토트넘이 완전 영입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필요한 이적료는 약 222억 원 정도로 알려졌다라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베르너가 이번 시즌에 정말 좋은 활약을 하고 난 뒤에 이적을 하고 싶다, 그리고 토트넘에서도 영입을 하고 싶다라고 서로 의견만 맞다라고 하면은 정말 저렴한 이적료로 괜찮은 공격수를 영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베르너는 좌측 윙포워드로 뛰면서 손흥민의 부담을 덜어줄 수도 있고요. 스트라이커로 배치가 돼서 득점을 노릴 수도 있는 자원이므로 토트넘은 추가적인 공격수 영입에 착수할 계획이고, 현재 윙어와 스트라이커 매물을 이적 시장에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토트넘의 제대로 된 오피셜이 올라왔고, 티모 베르너가 이번 시즌에도 뭐 꾸준히 손흥민 선수가 그때 아시안컵으로 떠났을 때 임대 영입이 돼서 부상을 당해서 마지막 시즌 하반기에 경기를 못 나오기 이전에까지는 좋은 활약을 전 충분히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막 기대했던 티모 베르너는 뭐 어떤 분들은 티모 베르너에게 뭐 정말 많은 득점을 기대했을 수도 있겠지만, 애초에 뭐 저라는 사람은 티모 베르너가 왔을 때 많은 득점을 해줄 거라는 예상은 안 했기 때문에 그냥 베르너가 와서 좀 더 팀의 활력도 불어넣어주고, 그 다음에 측면에서 존슨이나 셉세비가 보여줄 수 없는 매력들을 전 충분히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선수를 완전 영입하는 거는 정말 괜찮은 방법이 될 수가 있다. 근데 토트넘이 여기서 정말 장사를 잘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어쨌든 티모 베르너의 활약에 있어서 구단 입장에서는 이 선수를 완전 영입으로 지금 당장 살까, 아니면은 한 시즌 더 임대를 할 수 있으면은 한 시즌 더 임대를 해서 좀 더 이 선수의 활약을 보고 그 다음 시즌에 좀 저렴한 이적료로 영입을 할까라고 고민을 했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레비 회장은 정말 장사를 잘한다, 거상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티모 베르너에게 한 시즌 더 임대 계약을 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토트넘이 한 시즌은 더 이 선수랑 치러보고 영입을 할 수 있는 권한을 확보했다, 이렇게 보여지고, 어쨌든 빠르게 티모 베르너 임대 연장에 합의를 하면서 이적 시장에서 좀 발빠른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 토트넘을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이제 티모 베르너가 현재 나이나 아니면은 이 선수가 이번 시즌 스탯, 그 다음에 이 선수가 분데스리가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했던 시즌, 이럴 때 어떤 활약을 했는지 우리가 좀 보면은, 일단은 이 선수는 뭐 자타공인 우승 트로피를 몰고 다니는 선수입니다. 이 선수의 프로필만 봐도 아실 수 있듯이 정말 많은 우승 트로피를 갖고 있고요. 첼시에서 챔피언스리그 위너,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한번 경험했던 선수이고, 그 다음에 UEFA 슈퍼컵에서도 우승을 했었고 첼시에서, 그 다음에 피파 클럽 월드컵에서도 우승을 했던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 우승 기록만 봤을 때는 토트넘에는 이 정도의 우승 기록이 있는 선수가 거의 없다시피 보여지는 이 상황에서 우승 DNA가 있는 선수다, 이렇게 좀 간단하게 표현을 하고 싶고, 일단 이 선수는 1996년생으로 만 28살의 나이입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막 많은 나이는 아니에요. 그래서 20대 후반에 절정의 기량을 보여줄 수 있는 나이대에 들어간 선수이고, 이 선수가 솔직히 언제 가장 유럽 이적 시장에서 이슈가 됐냐라고 하면은 분데스리가, 즉 라이프치히에서 뛸 때 가장 이 선수가 각광을 받았던 시절이에요. 왜냐하면은 이때 스탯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34경기에 나와서 28골 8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이적 시장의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었고, 이 전 시즌을 보시면은 30경기에 나와서 16골 9개의 어시스트를 또 기록을 했고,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8경기에 4골 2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정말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이 활약으로 인해서 뭐 첼시까지 또 이적을 올 수 있었던 발판이 되기도 했었기 때문에 솔직히 이 선수가 득점력이 없는 선수냐라는 생각을 했을 때는 그렇다라고 표현을 할 수 없어요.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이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골 감각만큼은 있는 선수이다. 하지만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는 조금 힘들어한다라는 표현이 좀 적절할 것 같은데, 프리미어리그로 오고 나서의 득점 기록은 상당히 처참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베르너가 언제 다시 한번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할지는 그 누구도 몰라요. 하지만 만약에 베르너가 다음 시즌에 진짜 분데스리가에서 본인이 보여줬던 그 득점력이 터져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토트넘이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높은 순위를 바라볼 수 있는 정말 좋은 영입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라이프치히 입장에서는 더 이상 티모 베르너라는 선수가 필요가 없으니까 이제 너네 그냥 제발 데려가던지 아니면 한 시즌 더 빌려 써고 데려가던지 너네 마음대로 해라, 이렇게 이제 풀어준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은 뭐 그 자리에 사비 시몬스라는 선수가 혜성처럼 이번 시즌에 등장을 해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베르너에게는 이제 미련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베르너도 본인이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기 싫다라고 하면은 토트넘에서 다음 시즌 정말 열심히 잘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토트넘이랑 다시 한번 제대로 된 계약을 맺으면서 본인이 프리미어리그 선수로서 그 향후 시즌까지 활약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번 시즌 티모 베르너의 스탯을 보면은 프리미어리그 13경기에 나와서 2골 3어시스트를 기록했어요. 그래서 총 공격 포인트 5개를 기록을 했는데 솔직히 저는 준수한 활약이라고 좀 평가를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어쨌든 첼시에 와서 이 선수가 시즌을 뛰긴 했지만 첼시에서 어쨌든 적응을 잘 못하게 되면서 이 선수는 이제 프리미어리그에 맞지 않는 선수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다시 본인의 보금자리였던 독일 분데스리가로 돌아갔었어요. 근데 분데스리가로 돌아갔을 때 주전 경쟁에 또 어려움을 겪었고요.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이런 선수들을 놓치지 않는 토트넘이 정말 저렴한 가격에 티모 베르너를 다시 한번 쓸 수 있는 기회를 얻었고요. 티모 베르너가 토트넘에 다시 와서 보여준 활약은 분데스리가에서 좀 많이 경기에 못 나갔던 선수치고는 저는 괜찮은 알짜 활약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선수가 경기 뛰는 뭐 이런 영상들, 활약들을 우리가 봤을 때는 포스테코글루가 추구하는 전술에 어떻게 보면은 잘 맞는 선수일 수도 있다라는 좀 표현을 하고 싶어요. 상당히 똑똑한 선수인 것 같기도 하고, 제일 아쉬운 건 좀 득점력이라고 저는 표현이 되는데 다음 시즌에 만약에 티모 베르너가 10골만 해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팀이 정말 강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음 시즌 좀 기대를 해볼 만하다. 그리고 이 선수가 이번 시즌 사실상 총 한 5경기 정도를 부상으로 못 나오게 됐었는데 이걸 제외하고 모든 경기에 다 출전을 한 모습을 보면은 그렇게까지 막 우리가 유리몸을 걱정할 만한 수준도 아닌 것 같다 해서 어쨌든 티모 베르너가 이렇게 완전 영입이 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 이제 티모 베르너가 분데스리가 했을 때 그렇다면은 그렇게 많은 득점을 했을 때 과연 어느 포지션에서 뛰었길래 이 선수가 그렇게 날뛸 수 있었냐를 바라본다라고 하면은 일단 티모 베르너가 분데스리가에서 정말 많은 득점을 했던 시즌의 선발 라인업을 보시면은 거의 대부분 투톱 형태로 경기에 나왔을 때 베르너는 정말 많은 득점을 올렸습니다. 이게 슈투트가르트에서 티모 베르너가 뛸 때도 그렇고 라이프치히에 뛸 때도 그렇고 요 선발 라인업을 좀 분석을 해보면은 슈투트가르트 때는 많은 득점을 하긴 했지만 원톱 스트라이커에 나올 때도 있었고 양쪽 측면 윙어로 기용이 될 때도 꽤나 있었는데 라이프치히에서 본인이 가장 많은 득점을 했던 그 시즌을 되돌아보면은 투톱 공격수에 나와가지고 장신 스트라이커 옆에서 big and small 조합으로 뛸 때 가장 좋은 효과를 발휘했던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보시면은 9번 공격수 옆에서 티모 베르너가 라인 브레이커 역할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득점포도 좀 기록을 해주면서 좀 본인의 포텐이 터졌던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토트넘이라는 팀의 전술적인 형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트넘은 투톱을 기용하는 팀이 아닙니다. 원톱 공격수를 지향하는 팀이기 때문에 티모 베르너가 이 팀에 와서 원톱 공격수로 뛸 확률은 매우 저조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흔히 바라보는 그 원톱 공격수, 즉 조금 정통형 스트라이커를 바라봤을 때 약간 요즘 현대축구에서 원하는 공격수들은 좀 몸싸움을 잘해주고 공중권 장악 능력이 있고 그 다음에 스크린 플레이에 능한 선수들, 이런 선수들을 어떻게 보면 현대축구에서는 더 원하잖아요. 원톱 스트라이커로. 그러다 보니까 티모 베르너랑은 좀 적합하지가 않아요. 티모 베르너는 좀 스크린 플레이를 잘하는 선수이기보다는 상대 뒷공간을 더 파고드는데 좀 특화된 선수이기도 하고, 그리고 좀 측면으로 나왔을 때 이 선수의 좀 매력을 더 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다음 시즌에도 엔제 포스테코글루의 전술 아래에서는 톱 공격수보다는 어떻게 보면 측면 자원으로 분류가 돼서 경기에 많이 나올 확률이 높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왼쪽 측면으로 빠진다 라고 됐을 때는 손흥민 선수랑 경쟁을 좀 치르게 되지 않을까, 혹은 클루셉스키를 우리가 이번 시즌 바라보면서 좀 아쉽다라는 평가를 많이 했었죠. 스피드적인 면에서 좀 느리다 보니까. 그래서 존슨이 나올지 티모 베르너가 나올지 정통 측면 윙어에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경쟁을 붙여봐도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어쨌든 백업이든 주전이든 이렇게 좋은 자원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는 팀이 강해지고 있다라는 거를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티모 베르너의 다음 시즌 활약도 저는 좀 기대를 많이 해볼 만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의 갑자기 뭐 이적설이 조금 수면 위로 또 떠오르고 있는데, 이거는 한국에서 발췌한 기사는 아니고요. 아랍에 있는 한 매체에서 알카스트 스포츠라는 매체인데, 이 매체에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사우디 프로리그 알 아흘이라는 팀에게 관심을 지금 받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매체에 따르면은 뭐 손흥민 선수가 어쨌든 이번 시즌 토트넘과의 계약 기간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 요 상황에서 만약에 이번 여름에 재계약에 성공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사우디 리그에서 손흥민 선수에게 군침을 좀 흘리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아시아 선수들 중에 가장 핫한 스타이기도 하고 자금적인 여유가 상당한 팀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사우디 쪽에 이적설이 뜨면은 아시아 선수 최고 대우도 해줄 수 있는 상황이고, 이 선수 아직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 막 주전에서 밀려난 선수가 아니에요. 이번 시즌도 팀의 주장 완장을 차고 거의 대부분의 경기에 선발 출전하면서 본인의 역량을 또 보여줬기 때문에 과연 이 오퍼들이 들어왔을 때 손흥민 선수가 어떤 선택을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손흥민 선수라고 하면은 사우디 리그에서 뛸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앞으로 한두 시즌 더 프리미어리그에서 충분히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 저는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일단 최근 토트넘 사정에 굉장히 능한 폴 오키프 기자가 이런 주장을 좀 내놨습니다. 오키프는 29일 자신의 SNS를 통해서 토트넘 팬들과 질의응답을 이어가던 중에 토트넘이 손흥민의 연장 옵션을 활성화할 것으로 강력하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손흥민은 아마도 글로벌 브랜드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제 글로벌 브랜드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뭐 아시아 시장도 있고 전 세계적인 스타성만 봐도 토트넘이란 팀의 상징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아마도 레비 회장이 손흥민 선수의 이적을 허용을 쉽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옵션이 아마 발동될 것 같다라고 폴 오키프 기자가 예측을 좀 했고, 그러면서 이제 오키프는 아마 가까운 시기에 토트넘이 손흥민을 이적시키는 일은 없을 것이라 이렇게 말을 했고, 이어서 손흥민이 국제적인 상품으로서도 높게 평가받는다는 점을 토트넘이 현재 인지를 하고 있으며 옵션 행사에 반영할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은 올 여름 사우디아라비아의 구단 등 중동의 오일머니 공세에 손흥민을 현금화하지 않겠다는 방침을 세운 것으로 보인다라고 보이시고요. 다만 현 계약서 옵션을 폐기하고 최소 3년 장기 계약으로 붙잡아야 한다는 팬들의 목소리와는 조금은 거리가 먼 상황이다, 이렇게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말은 뭔 뜻이냐라고 하면은 현재 우리나라 팬들도 그렇고 토트넘 현지 팬들도 그렇고 손흥민 선수에게 1년 연장 옵션을 지금 발동할 때가 아니라 3년 정도 옵션은 줘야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게 좀 빈정 안 상하고 재계약을 하지 않겠냐. 그리고 앞으로 이 선수가 3년 정도는 충분히 잘 뛸 수 있는 선수인데 이 짠돌이 구단 1년 옵션이 무슨 말이냐, 이렇게 이제 지금 토트넘 팬들은 조금 화가 난 상태예요. 그래서 과연 장사를 정말 잘하고 선수 영입과 방출을 정말 잘하는 토트넘이란 이 구단이 손흥민에게 1년 연장 옵션을 줄지 아니면은 3년 장기 계약으로 손흥민 선수에게 화끈한 계약을 제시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 뭐 이거는 이미 방송에서 이전부터 오랫동안 다뤘던 이야기인데, 만약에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한테 1년 연장 옵션을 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솔직히 선수 입장으로 봤을 때 좀 기분이 많이 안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 팀에 헌신한 세월도 있고 한창인 그 시기 때 이 팀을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이 팀에 남아왔잖아요. 그리고 아시아 선수로서 주장 완장까지 착용을 했었고, 근데 이제 이 선수가 나이가 들었다, 이 이유 하나만으로 1년 연장 옵션을 준다? 이러면은 어떻게 보면 한 평생 내가 가장 많은 시즌을 보냈던 클럽에서 내 자신을 인정을 안 해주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저는 그냥 레비가 이 선수의 스타성도 있고 한다라고 하면은 3년 계약 정도는 좀 주는 게 맞지 않을까. 물론 여러분, 세계적인 클럽들이 30대가 넘어가는 선수들한테 다년 계약을 잘 주진 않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빅클럽들 혹은 세계적인 클럽들의 추세이기도 해요. 그래서 옛날에 바이에른 뮌헨 같은 구단들도 30대가 넘어간 선수들에게 연봉 협상을 할 때나 아니면은 계약 연장 기간을 논의할 때 다년 계약을 웬만하면 주지 않는데, 저는 이번만큼 만약에 토트넘이 진짜 손흥민 선수를 은퇴 후에도 아시아 시장을 좀 공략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한 3년 정도 계약을 좀 주는 게 맞지 않을까. 그리고 원래 토트넘은 여러분 계약을 애초에 할 때 상당히 긴 기간을 계약하는 팀 중에 하나입니다. 웬만큼 이제 어린 선수들이 토트넘에 입단을 할 때 보면은 최소 뭐 4, 5년 정도는 계약에 합의를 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도 20대 때부터 이 팀에서 불태웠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토트넘에서 좀 더 후한 계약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 손흥민 선수가 현재 트랜스퍼 마켓에 들어가면은 사우디의 알 아흘리라는 클럽과 계속해서 링크가 뜨고 있는 현 실시간 모습이 보여지고, 그리고 아래쪽엔 이제 우리가 이번 시즌 어떻게 보면은 좀 아쉬웠던 활약을 했던 선수 중 한 명인데 에메르송 로얄 또한 현재 지금 사우디에 있는 호날두가 뛰고 있죠. 알 나스르와 지금 링크가 뜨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근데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AC 밀란과의 뭐 접촉도 있다라는 얘기가 현재 나오고 있기 때문에 행선지가 어디로 정해질지 모르겠는데 이번 시즌 경기 출전 숫자가 많이 부족해서 아마도 토트넘보다 좀 더 상위권에 있는 구단들이 이 선수에게 군침을 흘릴 확률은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토트넘의 지금 현재 영입 리스트에 또 한 루머가 떠오르고 있는데 이 선수 이름이 뭐냐 했을 때 유수프 엔 나스리. 이 선수는 아마 카타르 월드컵을 보신 분들은 좀 기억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이 선수는 이제 모로코 국가대표팀 소속으로 월드컵에서 깜짝 활약을 했던 선수 중 한 명이에요. 그래서 현재 지금 세비야에서 뛰고 있는데 세비야에서 지금 현재 토트넘으로 이적설이 계속해서 뜨고 있는 상황이다. 토트넘이 해리케인이 나가고 난 이후로 히샬리송이 물론 현재 지금 건재하지만 솔직히 원톱 공격수가 많이 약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유수프 만약에 엔 네시리를 영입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스쿼드 보강이 확실하게 또 이루어지는 상황이라고 저는 표현을 좀 하고 싶어요. 근데 어쨌든 뭐 아이반 토니다 이런 선수들을 뭐 토트넘이 영입을 또 원한다라는 뉴스 기사가 작년부터 또 떠올랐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이반 토니 같은 경우에는 뭐 첼시나 아스날 또한 눈여겨보고 있는 지금 영입 자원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토트넘이 그 영입전에 뛰어들어서 이득을 볼 확률은 좀 많이 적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요런 쪽으로 조금 선회해서 다른 리그에 있는 선수들을 좀 체크하는 것 같은데 이 선수의 이번 시즌 골 스탯을 보시면 여러분, 일단 이 선수가 이번 시즌에 라리가에서 총 33경기 나와서요 16골을 넣었어요. 그래서 33경기에 16골이면 굉장한 활약이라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 선수가 토트넘에 온다라고 하면은 또 엄청난 스쿼드에 또 이득이 생길 것 같다. 히샬리송이랑 또 뭔가 경쟁을 좀 가져가겠죠. 그리고 이번 시즌 선수들이 떠난다라는 루머가 좀 있는데 일단 1번 에메르송 로얄 AC 밀란에서 관심이 있다라고 표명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 알 아흘리라는 클럽에서 관심이 있다라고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호이비에르 같은 경우에는 뭐 유벤투스, 나폴리, AC 밀란 요 세리에 팀의 세 군데에서 호이비에르에게 관심을 좀 강하게 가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과연 요 지금 루머 명단에 올라와 있는 선수들 중에 몇몇 선수들이 나갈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마도 손흥민 선수는 이 중에 재계약을 좀 할 것 같고 호이비에르나 로얄은 좀 나갈 확률이 꽤 높다. 그리고 여기에 언급은 되고 있지 않지만 우리가 이번 시즌 계속해서 봐왔던 뭐 힐, 로셀소 이런 선수들도 아마 나갈 확률이 매우 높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영입 루머에 현재 올라와 있는 선수들은 일단은 토트넘답게 여러분 영입 루머에 지금 올라와 있는 선수들의 이름 명단 중에 아는 선수는 많이 없어요. 일단 첫 번째 공격형 미드필더고 굉장히 나이가 어려요. 21살의 나이이고 샤흐타르라는 클럽에서 뛰고 있는 선수인데 게오르기 수타코프 이 선수가 토트넘의 영입 루머에 지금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데지레 두에라는 선수 18살 렌에서 뛰고 있는 선수인데 상당히 어린 선수죠. 그러니까 토트넘답게 어리고 유망한 선수를 찾아서 영입을 좀 많이 나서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그리고 허드슨 오도이도 현재 지금 영입 리스트에 올라와 있는데, 현재 지금 오도이 같은 경우에는 뭐 현지 뉴스들을 보면은 뭐 토트넘 수뇌부 쪽에서 오도이 영입에 좀 안 좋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이 선수가 뭐 부상도 좀 잦고 하기 때문에 오도이 영입에서 좀 철회를 하려고 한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허드슨 오도이 정도면은 존슨보다 괜찮은 영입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도이 영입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까 봤던 유스프 엔 네시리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랍 반 데버그, 이거 이제 반더벤이랑 같은 나라의 선수인데 이 선수도 어떻게 보면 굉장한 유망주도 19살의 센터백 지금 현재 영입 루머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토마스 워딩햄이라고 사진도 없는 유망주가 현재 또 영입 리스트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올라와 있는 영입 루머 중에 과연 A급, S급 선수가 있냐라고 봤을 때는 없습니다. 일단은 그나마 이름값 있는 선수는 누구냐 봤을 때는 오도이와 엔네시리밖에 없는데, 요 두 선수 중에 과연 영입이 제대로 되는 선수가 있을 것인가. 그래서 너무 이번 시즌 기대를 많이 하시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뭐 토트넘이 막 언제 S급 선수를 영입했냐라는 생각을 하듯이 저도 이번 시즌 솔직히 토트넘 뭐 그렇게까지 큰 보강은 이루어질 것 같지 않지만 알짜배기 선수들만큼은 좀 사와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포스테코글루도 영입을 원했기 때문에 분명히 포스텍이 원하는 선수들도 영입하고 싶어 할 겁니다. 그래서 과연 어떤 선수들이 영입될지 좀 천천히 봐보는 것도 이번 이적 시장의 재미난 일이 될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손흥민 선수를 포함해서 계약 기간이 현재 많이 남아있지 않은 선수들의 명단인데 2025년 6월이면 이 선수들의 계약은 만료가 돼요. 그래서 이 명단을 보시면은 일단 첫 번째 손흥민 선수 내년 봄이 되면은 토트넘과의 계약이 만료가 되고요. 그 다음에 호이비에르 또한 내년 봄이 되면은 계약이 끝나고, 그 다음에 티모 베르너는 어차피 임대니까 여러분 뭐 그냥 패스하도록 하고, 지오바니 로셀소 내년 봄에 끝나고요. 그리고 레길론도 내년 봄까지 어쨌든 계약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탕기 은돔벨레 드디어 이제 이 선수 할부가 끝나갑니다. 이 선수가 온지 시간이 꽤 흘렀어요. 2019년도부터 이 선수가 영입이 됐었으니까 벌써 자그마치 거의 한 5년? 6년 정도 이 선수를 보고 있는데, 이 선수도 이제 2025년 되면은 여러분 드디어 계약 기간이 끝나서 드디어 이 선수를 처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근데 문제는 은돔벨레를 사갈 구단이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번 시즌 갈라타사라이로 또 임대를 보냈는데 그 팀에서도 이 선수를 완전 영입을 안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과연 은돔벨레를 사왔을 때 투자한 900억 정도 되는 금액의 반이라도 회수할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냥 은돔벨레는 빠르게 내보내주면서
좀 팀에 어떻게 보면 주급 체계에 좀 쇄신이 필요할 것 같다. 왜냐하면 은돔벨레가 이 팀에 있는 선수는 아니었지만 연봉 순위를 보면은 토트넘에서 항상 상위권에 있는 선수였거든요. 그래서 은돔벨레의 거취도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벤 데이비스도 내년 봄이 되면 이제 계약이 만료가 돼요. 근데 뭐 벤 데이비스는 이제 나이도 나이인지라 과연 토트넘에서 이 선수를 재계약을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이번 시즌 구단 운영하는 이 스쿼드를 봤을 때 솔직히 저는 벤 데이비스와 같은 선수 연봉만 어느 정도 협상이 된다라고 하면은 장기 계약까지는 아니지만 1년, 2년씩이라도 계속해서 주면서 좀 데리고 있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시즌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부상 선수들이 계속해서 나오죠. 그랬을 때 어떻게 보면은 왼쪽 풀백도 가능하고 왼쪽 센터백도 가능한 좀 국밥과 같은 자원이에요, 벤 데이비스는. 그래서 과연 벤 데이비스를 어떻게 계약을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현지에서는 내보낸다라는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벤 데이비스는. 그래서 이 나이가 좀 들어있는 요 선수를 과연 어떻게 처분을 할지 좀 우리가 봐야 될 것 같고, 계속해서 근데 제가 벤 데이비스 보면서 나이를 언급을 했는데 아시다시피 벤 데이비스는 손흥민 선수보다 한 살이 적어요, 여러분. 그래서 얼마나 손흥민 선수가 몸 관리를 잘하고 있는지 좀 느낄 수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손흥민 선수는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스프린트 나가는 속도라던가 체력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이 많이 좀 떨어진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벤 데이비스가 경기 나올 때 보면은 스피드적인 부분에서 많이 좀 떨어졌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거든요. 그래서 벤 데이비스의 요 재계약 여부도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뭐 조 로든, 그 다음에 트로이 패럿, 요 두 선수도 내년이면 계약이 만료가 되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볼 선수는 탕강가라는 선수죠. 탕강가라는 선수는 일단은 아우스부르크로도 임대를 보내기도 했고, 최근에는 이제 다시 영국 쪽에 있는 구단으로 또 떠나기도 했는데 임대로, 이 선수가 일단은 아우스부르크 가서도 경기를 거의 나오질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가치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어떻게 보면 무리뉴가 토트넘 감독을 할 때 이 탕강가를 좀 쓰기 시작했었고, 무리뉴 때문에 탕강가가 1군 무대까지 call-up이 됐었는데, 아쉽게도 그 이후에 뭐 콘테, 그 다음에 포스테코글루 이런 감독들이 오면서 탕강가는 완벽하게 좀 외면을 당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탕강가도 처분하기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토트넘 이야기는 요렇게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